안녕하십니까, 제주혁이티비 혁입니다. 오늘은 여기 구좌 세화에 지금 한치 낚시하러, 한치 배낚시하러 나왔습니다. 아, 여기 바다가 아주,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 세화 바다에 있는 한치를 제가 씨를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목표 마리수가 백 마리 됩니다. 백 마리. 자, 오늘 기대해 주십시오. 강력하게 아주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드디어 배가, 한치가 지금 아주 우글우글 되는 지금 바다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한치를 낚을지 한치 밥을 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 지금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오늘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한치를 잡기 위한, 어, 아주 한치가 지금 엄청나게 숨어있는 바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제 닻을 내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배 주인 우리 형님 지금 아주 강력하게 지금 뭔가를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고기 바라보고 있어. 고기가 있나 없나, 지금 물고기가, 돌고래가 이 동네에 있나 없나. 돌고래가 나타나면 한치가 다 도망간다고 합니다. 오늘 그냥 한치로 아주 그냥 샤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아, 한치가 좀 많이 있어야 될 텐데 좀, 아, 지금 한치가 아주 그냥 우글우글합니다. 이 속에 좀 보입니다. 한치가 밑에 지금. 자, 이제 강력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치를 잡기 위한 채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주낙으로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이거 철사 풀, 풀어요.
오늘 이 여기에다가 한치가 무지막지하게 오늘 걸릴 겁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꽁치 무게만.
원줄이야.
예.
원줄을 잡고 처음이니까 이렇게 던지면 돼.
예.
이 사이로.
예. 아, 이렇게 걸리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쫙, 예?
하는 거야.
뽕돌 따라서 지금 이렇게 쫙 풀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강력하게. 어디서 멈춥니까, 형님?
바닥권에서.
바닥에 닿으면, 닿으면 좀 떼줘야죠.
바닥에서. 이 바닥이 닿은 거야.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빵 찍으면서.
예,
그러면 그만큼 해서 우리가 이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그 바닥권에 닿으면 이게 바닥에 닿은 거야, 완전히.
바닥에서 몇 메다 정도 떼줍니까?
너가 올리니까 일 미터 정도 올라오잖아. 이렇게 올리면 한 오십 정도 올라올 거 아니야.
아, 예, 예.
그럼 바닥 찍었다가 다시 내가 올렸다가 바닥 찍었다가 올렸다가
그럼 한치가 제일 바닥, 바닥에 다닙니까?
바닥에 거의 바닥에 있다고 봐야지.
아, 한치가.
그리고 나서 저 뭐냐 불면 뭐 중간에도 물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아, 예. 딱 입질 느낌 오면 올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차 요거를 여기다 묶어줄 거네.
툭툭 차면, 예. 예. 저기,
야, 핸드폰 떨어질 것 같아.
자, 그런 식으로.
아, 그러다가 떨어져요.
예?
그러다 핸드폰 떨어져.
<laughs> 핸드폰 떨어진다고? 알았어, 알았어. 아, 야, 너 잡고 있어봐. 이렇게, 이렇게, 어.
꽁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주래. 이렇게 딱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사정없이.
지랄하고 자빠졌.
야, 노동력 탈출하래, 노동력.
아, 드디어 한 마리가 잡혔습니다. 와, 역시 배 주인을 알아봅니다, 한치들은. 야, 저는 지금 한 시간째, 한 시간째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첫 신호탄을 쏘았으니까 이제 이어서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강력하게. 요지거리, 요지거리. 요거를 강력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한치야 나와라 제발. 아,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기뜸입니다. 저번에 한치 낚시 왔는데 그때 한치를 솔직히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솔직하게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때 망쳐가지고 아주 그냥 한치에 한이 맺혀서 오늘 또 왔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한 열 마리는 잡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아이고, 무서워라.
<laughs> 아, 아우, 바다가 아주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아주 멋집니다.
아니, 그거 어떻게 할 거야? 비닐봉지? 잘라. 반토막 내야 먹을 건가?
자, 이제 제가 잡은 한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치는 제가 잡은 한치입니다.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에이, 뭐. 저기 나가. 안 해도 돼? 밑에서 헹궈보게. 밑에서 헹구면 돼.
형님, 물 끓여면서 봐.
얘 알겠네.
아, 지금 한치를 잡아서 지금 한치라면을 해먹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주 강력하게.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아, 따봉.
돼지 같은 놈.
<laughs>